후행스팬은 현재의 종가를 이십육 일 전 차트 위에다가 표시를 한 선입니다. 즉 오늘의 가격을 과거 차트 위에다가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왜 굳이 현재의 가격을 과거에다 옮겨 놓을까? 이렇게 의문이 들 수도 있는데 그 이유는
안녕하세요, 퓨처스 트레이딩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해외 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한 계약 기준 백사십만 원, 최소증거금 만 사천 원부터의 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글로벌 천팔백만 다운로드 수를 기록한 메타트레이더 파이브와 함께 해외 증권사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댓글의 고객센터 혹은 더보기란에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지나치는 일목균형표의 또 다른 핵심, 후행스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목균형표라고 하면 보통 많은 분들이 구름대를 떠올리십니다. 하지만 정작 후행스팬은 이름은 다들 알고 계시는데 이게 정확히 무슨 역할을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아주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후행스팬이 만들어지는 원리부터 실제 매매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까지, 그리고 실제 차트를 예시로 단계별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후행스팬 하나만으로도 시장의 힘과 균형을 읽는 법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먼저 후행스팬이 뭔지부터 보겠습니다. 후행스팬은 현재의 종가를 이십육 일 전 차트 위에다가 표시를 한 선입니다. 즉 오늘의 가격을 과거 차트 위에다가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왜 굳이 현재의 가격을 과거에다 옮겨 놓을까? 이렇게 의문이 들 수도 있는데 그 이유는 과거의 가격과 현재의 가격을 겹쳐서 시장의 강약을 한눈에 보기 위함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후행스팬이 과거의 캔들보다 위에 있다면 현재 종가가 과거보다 높다는 뜻이에요. 즉 강세의 흐름이라는 뜻입니다. 반대로 이 후행스팬이 과거의 캔들보다 밑에 위치를 하고 있었다면 현재 가격이 과거보다 낮다는 뜻으로 약세 흐름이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단순한 원리 하나만으로도 시장 전체의 방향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실제 매매에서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활용법은 후행스팬이 과거의 캔들을 위로 돌파할 때입니다. 이 후행스팬이 과거의 캔들을 위로 뚫고 올라갔다면 매수 신호로 판단을 하고, 이렇게 아래로 이탈했다면 매도 신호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스닥 차트에서 후행스팬이 과거의 캔들을 강하게 돌파했을 때 후행스팬은 스물여섯 개의 캔들 전에 표시가 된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점에서는 현재 캔들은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이 현재 캔들에서 상승세를 보인다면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살아난다는 의미가 됩니다. 반대로 후행스팬이 캔들 아래로 이렇게 밀고 내려오면 그건 시장의 상승 에너지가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실제 차트를 예시로 들어보면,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나스닥 오 분봉 차트입니다. 자, 지금 보면 후행스팬은 스물여섯 개의 캔들 전 여기까지밖에 안 나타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후행스팬이 과거의 캔들을 아래로 돌파했습니다. 이 타이밍에 매수에 진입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번에 반대로 매수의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후행스팬이 과거의 캔들을 위로 뚫고 올라가는 구간입니다. 이건 이제 하락 흐름이 끝나고 시장이 강세로 전환이 되는 구간이에요. 후행스팬이 이 위치에 있을 땐 캔들은 현재가는 여기에 위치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 후에 진행을 보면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행스팬만 봐도 시장의 힘이 강한지 약한지를 미리 읽을 수 있다는 게 이 후행스팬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물론 일목균형표는 전환선, 기준선, 후행스팬, 그리고 구름대 이 다섯 가지의 요소로 유기적으로 맞물려서 돌아가는 종합 지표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 후행스팬 하나만으로도 추세 확인과 매매 타점, 그리고 보유 구간 판단까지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후행스팬이 계속 캔들 위에서만 움직인다면 아직 추세가 유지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괜히 중간에 익절할 필요 없이 조금 더 길게 끌고 가도 된다는 신호죠. 한 단계 더 응용을 해보자면 후행스팬 신호의 신뢰도를 높이는 방법은 다른 지표들과 함께 보는 거예요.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기준선과 전환선 매매법, 기준선 전환선 매매법을 같이 병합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후행스팬도 과거의 캔들을 강하게 돌파를 하고 전환선이 기준선을 상향 돌파까지 해서 이 두 신호가 겹쳐졌다면 이건 일시적 반등이 아니라 보다 더 확실한 추세 전환의 신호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결합했을 때 더 안정적이고 정확한 매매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후행스팬은 단순하지만 그 안에 시장의 흐름이 모두 담겨 있어요. 캔들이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 이 단순한 기준만으로도 시장 에너지의 방향을 읽고 자신만의 매매 기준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지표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후행스팬은 그저 시간을 옮긴 가격의 그림자일 뿐이지만 그 그림자 속에서 시장의 강약과 심리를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을 꼭 차트에 직접 적용해 보시고 눈으로 확인하면서 직접 체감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해외증권사 계좌 개설이나 메타트레이더 관련 문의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고객센터로 문의를 주세요. 또 직접 셀프로 계좌 개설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더보기란에 있는 셀프 계좌 개설 가이드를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퓨처스 트레이딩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